팔 번의 압력인데요. 압력은 계산식이 A분의 F. 단위가 생각나요. 이걸 볼 때마다요. F의 킬로그램 force, A의 미터 제곱 또는 센티미터 제곱 또는 뭐 F의 뉴턴, 또 이런 것도 있죠. Pound per square inch, 인치 제곱. 이거 뭐예요? 피에스아이, pound per square inch, 그죠? 파스칼은 뉴턴 per 제곱미터다. 바는 십의 오승 파스칼이다. 토르는 일 밀리 에이치지다. 뭐 이런 것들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표준 대기압을 한번 써보면 일 기압은 일 에이티엠은 칠백육십 밀리 에이치지는 일 점 공삼삼이 킬로그램 force per 제곱센티미터는 십 점 삼삼이 미터 에이치투는 십사 점 칠 피에스아이는 일 공 일 삼 이 오 파스칼은 일 점 공일삼이오 바. 자, 우리 교재에 일 점 공일삼이오 바까지 이렇게 있는데 대부분 교재에는 이오까지를 쓰질 않아요. 일 점 공일삼 이렇게 쓰죠. 그러면 이거하고 이거하고는 다른 거가 되는 거고요. 외워야 되는 거예요. 대상이 되는데 이 보니까 어떻게 소수점이 여기 있던 게 어디로 갔어요? 다섯 개 앞으로 간 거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서 뭘 알 수 있어요? 일 바는 십의 오승 파스칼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 이제 파생이 되는데 에이치투오를 뭘로 바꿀 수가 있어요? 아쿠아, 에이큐로 바꿀 수가 있고, 터를 밀리나 또는 센티나 인치나 다 바꿀 수가 있겠죠? 길이니까. 거기에 따라서 수치가 달라지죠. 밀리니까 일공삼삼이가 되겠고, 그죠? 게이지 압력이 있고 절대 압력이 있고 진공 압력이 있는데요. 게이지 압력은 뭔가를 표기를 합니까? 표기를 하지 않아요? 우리나라에서는 표기를 하지 않죠. 예를 들어서 압력 오 킬로그램다 그러면 이게 절대예요? 게이지예요? 진공이에요? 압력 오 킬로그램다 그러면 게이지예요. 어, 압력계 봤더니 오 킬로그램예요. 그죠? 게이지 압력입니다. 그래서 표기가 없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게이지 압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절대 압력은 뭘 표시해요? A 또는 에이비에스 또는 절대, 이런 것들이 이제 표기가 되는 거예요. 진공은요? V를 표기하기도 하고 마이너스를 표기하기도 하죠. 마이너스 얼마다. 그럼 이게 뭐예요? 영 밑의 압력이잖아요. 진공이죠. 자, 관계. 절대 압력은 대기압 더하기 게이지 압력. 절대 압력은 대기압 마이너스 진공압력. 진공도는 대기압분의 진공압. 압력 계측은 액주식 압력계, 탄성 압력계, 침종식 압력계, 분동식 압력계인데, 분동식 압력계를 이용해서 뭘 해요? 탄성 압력계의 일반 교정에 쓴다. 구 번에 보게 되면 파스칼의 원리, 수압기의 원리인데요. 수압에 뭐가 들어가 있어요? 압력 들어가 있죠. 파스칼의 원리, 파스칼이 뭐예요? 압력 단위죠? 당연한 거예요.
와트는 동력을 연구했죠. 뉴턴은 뭘 연구했을까요? 힘을. 줄은요, 일 에너지를. 그럼 파스칼은요, 압력을. 그럼 수압기는요, 수압은요, 파스칼 원리죠. 당연한 거예요, 그죠? 자, 일 번에 점도 점성계수, 끈적끈적한 뭐 정도를 얘기하는데, 점성계수가 크면 클수록 마찰이 어떨까요? 배관 마찰이 커지겠죠? 배관 마찰이 크다. 전단 응력이 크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타우라고 읽어요. T 비슷한 거를. 타우는 뮤 디와이분의 디브이. V는 속도예요. Y 높이죠. 디와이는 높이차. 디브이는 속도차. 그림에서 이 값이 바로 디와이고요. 이 값이 바로 디브이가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서의 속도 V는 영이니까. 아래쪽에 기체 점도는 온도가 증가하면 에너지 증가함으로 증가합니다. 액체의 점도는 감소하죠. 뮤 점도 킬로그램 force sec per 미터 제곱는 구십팔 그램 per 센티미터 sec죠. 점도, 점성계수 뮤의 단위는 그램 per 센티미터 sec인데 얘가 포화제예요. 동점도, 동점성계수, 이건 뮤라고 읽고 이건 유라고 읽는데 얘는 센티미터 제곱 per sec. 이걸 뭐라고 한다고요? 스토커스. 이거를 줄여서 그냥 일 피, 이걸 줄여서 일 에스티 이렇게 표기하기도 해요. 나중에 포에 가면 포의 점도라고 하는데 동자가 생략이 돼 있어요. 씨에스티 단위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씨에스티는 센티스토크거든요. 단백포가 사백, 합성계면 활성제포 이백, 수성막포 이백. 어떤 게 더 끈적끈적해요? 담백포가. 어떤 게 더 잘 흘러요? 합성계면 활성제포, 수성막포가 잘 흐르죠. 알코올 형포가 있어요. 삼천오백이에요. 알코올 형포는 엄청 잘 안 흐르겠군요. 이게 이제 씨에스티거든요. 센티스토크예요. 그죠? 즉 백분의 일 스토크라고요. 물은 얼마예요? 물? 물의 동점도 얼마죠? 일 씨에스티. 담백포 원액은요, 물에 비해서 사백 배 점성이 있어요. 수성막포는 물에 비해서 이백 배 점성이 있다고요. 동점도 있죠. 동점도 뮤는 로분의 뮤예요. 즉 밀도분의 점도예요. 그래서 대입을 하면요, 영 점 영일 그램 per 센티미터 sec, 그죠? 일 뭐예요? 그램 per 센티미터 삼승. 그램 지워지죠? 센치 세 개, 센치 한 개 지워지죠? S 남죠? 뭐 남을까요? 영 점 영일 센티미터 제곱 per sec가 남고요. 는 일 씨에스티가 되죠. 처음에 시작은요. 얘는 뭐예요? 얘는 일 씨피라고 볼 수 있죠. 센티포아즈. 그래서 물의 동점도 일 씨에스티, 물의 점도는 얼마라고요? 일 씨피. 씨피하도 좀 통하겠어요? 센티포아즈. 백분의 일 포아즈. 백분의 일 그램 per 센티미터 sec. 저 영 점 영일. 밀도는 일 그램 per 센티미터 삼승. 뭐야? 물. 자, 십일 번에 뉴턴의 운동법칙 제일 법칙, 제이 법칙, 제삼 법칙인데요. 어, 일 법칙은 관성의 법칙, 이 법칙은 운동법칙, 삼 법칙은 작용 반작용 법칙, 뭐 계량, 아 이런 거구나 알면 되겠는데요. 소방하고 관계되는 거는요, 일 번이에요. 일 번은 무언가 관계가 되냐, 어디에서 관계가 되냐. 소방은 내가 타고 있는데 기차에 타고 있어요. 기차는 급출발을 급정지를 해요, 안 해요? 안 하죠. 근데 버스는요? 하죠. 그러면 급출발을 하는 버스에서 버스 안에 있는 내가 물 입자예요. 물. 갑자기 출발해요. 그럼 뒤에 가서 부딪히죠. 가다가 갑자기 정지합니다. 그러면 가던 나는 계속 가려고 하고 버스는 정지했어요. 그죠? 이게 뭐예요? 운동하던 물체는 계속 운동하려고 하고 정지해 있던 거는 계속 정지하려고. 나는 계속 정지하고 있는데 버스는 급출발하니까 뒤에 부딪히는 거고, 계속 가다가 버스도 가고 나도 갔는데 버스는 갑자기 정지하면 내가 앞으로 쏠리잖아요. 그죠? 내가 물이다 생각하면 이게 무슨 현상이죠? 수격현상이에요. 수격현상은 관성과 관계 있습니다.